A, B에 대해서 합집합은 모든 실수래. 아, 이 집합하고 이 집합을 합하면 모든 실수가 된대. 교집합은 이거가 된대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얘를 봅시다. A 집합은 내가 구할 수 있어요. 자, 요거를 만족하는 x들을 모아놓은 거니까 얘 좀 한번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크다. 얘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다. 자, 얘는 큰 근보다 크고 x는 삼보다 크고 또는 작은 근보다 작다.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습니다. 수직선상에 표시를 해주시면 이렇게 돼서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삼보다 큽니다. 이게 A 집합인 거예요. A 집합인 거야. 됐어요? 자, A 집합이고요. 어, 이거 다 하고 봐. 그 다음에 B 집합은요. 자, 뭔지는 잘 모르겠어. 미지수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 단서를 아냐면 합하면 모든 실수가 돼야 돼. 그렇다는 거는 뭐겠어? 모든 실수가 나오려면 최소한 이 부분을 덮어야 되겠지. B가 덮으면서 교집합을 했을 때는 삼이 나온대. 삼부터 어디까지? 사까지 나온대. 이 부분은 서로 겹쳐 있다는 거야. 이 부분은 겹쳐 있다는 거야. 서로 A도 갖고 있고 B도 갖고 있고. 근데 얘도 덮어야 되거든. 모든 실수가 나오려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적어도 얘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셔야 되겠지. 이렇게 되면은 모든 실수가 안 나오네. 합했을 때. 그쵸? 합했을 때 모든 실수가 안 나오겠지. 자, 이렇게 되면은 교집합이 이것 말고도 여기도 생기겠지. 근데 여기만 있잖아. 이것도 안 돼. 그럼 어디로 가야겠어? 여기로 내려가서, 그치? 내려가서 여기는 등호가 있단 말이야. 등호가. 그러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되면 이렇게 돼가지고 x, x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서 두 근 사이가 나올 건데 등호가 붙는다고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 붙고요. 여기는 뻥 뚫렸으니까 이렇게 메꿔주면 되겠다. 이렇게. 그럼 합하면 전체 실수가 나오겠지. 이해돼요? 이게 비집합인 거야. 비집합. 자, 그럼 비집합은 마이너스 일과 사 사이네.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사 사이였어. 그치? 두 근 사이니까 우리는 x 마이너스 사랑 x 플러스 일에 이렇게 됐었겠지. 그럼 얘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이렇게 됐겠죠. 요게 A였겠지.
이게 B였겠지. 됐어요? 자, 그러면 A랑 B가 마삼과 마사니까 두 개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왔겠네. 됐어?